한국인들은 주식도 주식이지만 유독 간식을 많이 챙겨 먹는 걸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술을 마실 때나 집이나 극장에서 영화를 볼 때 등 아무리 밥을 많이 먹어도 간식만큼은 꼭 챙겨 먹곤 하는데요. 특히 한국인들 사이에서 술안주로는 거의 최고봉이라 할 수 있는 이것이 사실은 외국인들에게는 매우 생소한 음식이라고 해 오늘의 주제로 선정해 보았습니다. 며칠 전 해외 커뮤니티에는 내 아내의 가방에는 완전히 말라버린 오징어 한 마리가 들어있었다 라는 제목으로 재미있는 사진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한국인들에게는 너무나도 익숙한 마른 오징어일 뿐이었죠. 하지만 외국인들에게 마른 오징어 사진 한 장은 충격 그 자체였다고 합니다. 그들에게는 절대 익숙한 간식이 아니었기 때문이었죠. 해당 글이 올라오자 순식간에 무려 천 개가 넘는 댓글들이 달리며 해외 네티즌들은 한국인들의 오징어 술안주에 폭발적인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는데요. 실제로 외국인들에게 있어 마른 오징어 구이는 기피 대상 일 순위의 간식으로 여겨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인들 중에서 오징어를 잘 먹지는 않아도 싫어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도 할 수 있지만 외국인들은 이토록 기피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냄새 때문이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이야 술집이나 영화관 등 어디에서나 오징어 냄새를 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거부감이 없지만 원래도 오징어라는 식재료를 잘 사용하지 않는 서구권 사람들의 경우 처음 마른 오징어 냄새를 맡으면 기겁한다고 합니다. 과거 한국인이 외국에서 오징어를 굽다가 그 냄새로 인해 주민신고가 들어왔다는 이야기도 있을 정도로 말이죠. 그렇다 보니 사람들이 넘쳐나는 영화관 한가운데서 오징어를 굽고 있는 모습을 보면 외국인들이 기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한 한국인들과 달리 오징어의 식감을 싫어하는 외국인도 많고 문어나 오징어 같은 두 종류의 경우 사악한 존재로 분류되어 식재료로 사용하지 않는 문화를 가진 나라도 많기 때문에 더더욱 한국의 흔한 오징어 간식에 대해 놀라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런 외국인들마저 막상 한국의 마른 오징어를 맛보고는 완전히 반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한국의 경우 스물네 시간 언제 어디서나 소주나 맥주 등 술을 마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강과 같은 공원에서 술을 마시는 경우 땅콩이나 마른 오징어 같은 간단한 술안주는 반드시 챙겨가고 있으며 편의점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죠. 그렇다 보니 한국을 여행하거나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들도 자연스레 오징어 간식을 접할 수 있게 되고 막상 먹어보니 특히 소주나 맥주와 너무 잘 어울리는 모습에 계속 찾게 된다고 합니다. 한 가지 재밌는 건 그 특유의 냄새 때문에 끝까지 마른 오징어를 먹지 못했던 외국인들도 한국에서 생활하면 다른 오징어 요리에는 완전히 빠져버린다는 점입니다.
한국인들의 경우 주식뿐만 아니라 간식 역시도 한 가지 식재료로 매우 다양한 음식을 만들어내기 때문이죠. 일단 영화관에서 주로 먹는 버터 오징어의 경우 한국인들보다 외국인들에게 더 익숙한 식재료인 버터를 이용하기 때문에 오징어의 향을 버터로 중화시켜주기에 아무래도 조금 더 쉽게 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각지도 못한 버터와 오징어의 조합을 맛보고는 오징어에 대한 편견이 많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 어떤 나라보다 다양한 나라의 식재료를 가지고 새로운 퓨전 음식을 만들어내는데 달인이라고 할 수 있는 한국인들의 요리법에 또 다시 반하게 만드는 음식이 바로 이 버터구이 오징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오징어인 줄 모르고 먹었다가 외국인들을 한국의 오징어 요리에 입문하게 만드는 요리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건 바로 해물파전이라고 합니다. 해물파전의 경우 얼마 전 영상을 통해서도 알려드렸듯이 해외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한국의 전통 요리 중 하나로 유행을 타고 있습니다. 전 요리지만 전혀 느끼하지 않고 풍부한 식감까지 있다 보니 해외에서는 술안주와 더불어 간식과 끼니로도 인기를 얻고 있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한국에서 처음 해물파전을 먹어본 외국인의 후기를 보게 되면 평소에 오징어를 절대 먹지 않는 나였고 해물파전 역시 술에 취해 당연히 오징어가 있을 거라곤 생각도 하지 못하고 먹게 됐어. 근데 너무나도 재밌는 식감과 맛에 술이 깰 정도였고 한국인 친구에게 씹히는 게 뭔지 물어보니 오징어라고 대답했지. 오징어를 싫어하는 나를 놀리는 줄 알았는데 진짜 오징어였고 그날 이후로 난 오징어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어 라는 반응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오징어 술안주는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이나 중국 등 여러 아시아 국가들에서 즐겨 먹긴 하지만 유독 한국의 오징어가 이토록 인기 있는 이유는 이처럼 해물파전의 인기 역시 한 몫을 하고 있기 때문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앞에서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한국의 영화, 문화 역시 외국인들이 한국의 오징어를 사랑하게 되는 이유 중 하나라고 합니다. 외국과는 달리 스물네 시간 심야 영화 관람이 가능하고 어느 영화관에서나 오징어를 판매하고 있으니 말이죠. 대부분의 서양인들이 먹지 않았던 마른 오징어가 큰 인기는 아니더라도 한국으로 인해 조금씩 먹어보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다시 한번 한국의 인지도가 얼마나 높아지고 있는지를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국의 대표 술안주인 마른 오징어를 보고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조금 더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냄새나는 음식은 절대 먹지 않는데 한국에서 맥주와 함께 먹었던 마른 오징어만큼은 잊혀지지가 않는다. 마른 오징어의 향과 맥주의 풍미가 섞이는 그 맛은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수준이야. 그 맛을 나는 한국의 야구장에서 경험했기 때문에 즐거움이 배가 되었어. 주변에서 한국 여행을 물어보면 난 그냥 야구장이랑 한강에 가서 맥주에 오징어를 뜯으라고 말해줘. 오징어도 장소에 따라서 먹는 방법이 달라집니다. 한국 영화관에서는 버터 오징어를 파는데 향긋한 버터향이 코끝에 닿으면 당장 매점으로 뛰어가게 될 겁니다. 버터구이 오징어는 감질나게 맛있어요. 아시아에서는 정말로 인기가 많은데 특히 당신처럼 영화 볼 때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간식이라고 하더군요. 버터구이 오징어가 팝콘보다 몇 배는 더 맛있는 것 같아. 단점은 영화값보다 오징어 가격이 더 나올 때가 있다는 게 문제지. 오징어는 어떻게 굽느냐에 따라서 맛도 달라지고 부위에 따라서도 완전히 달라져. 나는 부드러운 몸통을 좋아하는데 내 친구들은 바삭한 다리를 좋아하거든. 근데 맥주랑 함께 먹으면 무슨 부위를 먹어도 맛있긴 해. 야구장에 가서 오징어와 맥주, 거기에 서비스로 주는 땅콩을 겸한다면 조합은 완전히 기가 막힐 거야. 물론 여유가 된다면 치킨을 한 마리 주문하는 것도 괜찮을 거야. 고추장에 마른 오징어를 듬뿍 찍어 먹어보세요. 간혹 마요네즈와 청양고추를 섞은 소스를 주기도 하는데 그것도 괜찮습니다. 오징어 냄새를 완벽히 잡아줍니다. 아무리 맛있다고 해도 마른 오징어는 냄새가 나서 도저히 못 먹겠어. 그런데 고작 소스 살짝 바르는 게 잡내를 완전히 잡아준다고? 난 믿지 못하겠어. 오징어는 극장에서 먹으면 삶은 달걀보다 더 나쁜 냄새가 풍길 것 같아. 해산물을 먹고 싶으면 해산물 시장으로 가면 되지 그걸 굳이 야구장이나 극장에서 먹는 건 예의가 아니지 않을까? 한국 극장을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말이야. 한국에서는 하나의 문화입니다. 우리가 핫도그에 맥주를 먹는 것처럼 말이죠. 오징어를 불에 빠르게 구워서 먹으면 약간 탄맛과 함께 바삭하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 길거리 포장마차에서 마른 안주를 시키면 오징어와 땅콩 그리고 바나나 과자를 주는데 맛이 꽤 괜찮아. 맥주 안주로는 그것만큼 어울리는 게 없는 것 같아. 한국에 갔다가 내 술 안주가 완전히 바뀌었어. 평소에 술을 마실 때는 안주를 잘 찾지 않아. 하지만 한국에 와보니 맥주에는 과자나 오징어 같은 이런 마른 안주가 아주 좋다는 걸 알게 됐고 그 이후로 집에서도 항상 오징어를 찾고 있지.
나도 집에서 마른 오징어를 습관적으로 찾다가 가족들에게 원망을 사기도 했어. 집 전체를 오징어 냄새로 도배할 거냐고 말이야. 오징어는 바비큐 양념에 구워 먹는 게 최고입니다. 팩에서 바로 꺼내서 먹는 것도 좋지만 약간 따뜻하게 해서 먹는 게 더 좋단 말이죠. 이상으로 한국인들의 오징어 간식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